Appreciate 뜻은 많죠. 평가하다, 높이 생각하다, 감상하다, 고맙게 생각하다, 진가를 알아보다, 이해하다, 인식하다. 개 많죠. Where sound and color letters meet. 바로 소리와 색 그리고 문자가 만나는 곳. 또 이건 문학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A piece of work in one field입니까? 예. 그러니까 한 분야의 한 예술 작품은, 그렇죠? Can inspire, 영감을 줄 수 있다. 예술가들 어디 다른 어, field 있는 거, 그렇죠? 이게 교과서 보면 another입니까? the other입니까? 여기서 왜 the other이 될 수 없어요? 예술 작품은 여러 가지 영역이 많잖아. 만일에 영역이 이렇게 있다. 이게 one이죠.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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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계속 이렇게 됩니다. 뭘 때까지? 마지막 게 the other일 때까지. 근데 사실은 the other이 할 만한 게 없을 거야. 제한할 수 없을 겁니다. 대개 다. 계속 뭔가 새로운 것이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한 분야의 예술 작품은 또 다른 분야의 예술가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영향을 줘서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도록 만드는 거야. 알겠나? 그래서 inspire 사람 to 부동사죠. 그쵸? 이 사람에게 영감을 줘서 to 부동사하게 하다. 새로운 뭔가를 만들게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음악은 can inspire a painter. 음악은 한 예, 미술가로 하여금 영감을 줘서 뭐하게 하는 거야. To create죠. 아까 했던 그대로잖아. Visual representation. Represent 뜻이 뭐야? 표현, 표상, 나타내는 거야. 왜 represent 나타낸단 말이거든. Of something he or she had heard. 그나 그녀가 들었던 무언가를 그리도 만든 거죠. 왜? 그나 그녀가 뭘 들은 거야? 음악을 들은 거지. 이 그나 그녀가 누구니? 미술가죠. 미술가인 그녀가 또는 그가 들었던 그 음악을 something인 거야. 그것을 나타내는, 시각적으로 나타내도록 영감을 받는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은 잘 기억해. 마찬가지로 미술가는 어떻게 음악가에게 영감을 줘. 똑같잖아. Inspire 사람 to 부동사. 그쵸? 음악을 만들도록 하는 거야. 맞나요? 여러분, 뒤에 완성 미완성. You can almost see different colors and shape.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죠? 완성이죠? 그럼 in which인 거야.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Music을 뭐로 본다? 장소 선행사로 보는 거야. 알겠나? 알겠어요? 실제로 선생님 이거 유튜브 올리면 너희들보다 유튜브 선생님 구독하는 사람이 더 활용을 잘할 수 있어. 이거 문제인 거야. 실제 선생님보다 많은 구독자들이. <clears throat> 그래서 뭐라고 어, 게다가 게다가죠. 게다가 furthermore lines from a novel, 소설이나 시에 있는 이러한 글귀들, 문구들이 미술가들한테 영감을 줘. 또는 음악가들에. 그래 걔네들이 뭐야? 미술가는 비주얼한 걸, 음악가는 뭐 audible. 그렇죠?
Audible 들을 수 있는데 auditory는 청각인데 이게 뭐라나? 아, 청각이구나. Auditory겠죠, 그러면? 확인해 보세요. 예, 본문 암기한 사람이 있으니까 안심이네요. Audible은 들을 수 있는 거고 auditory 청각이란 말이에요. 들이 단어가 다르거든요. 근데 이 청각적 예술 불안하다. 청각적 예술을 이게 창조하게 만든 거죠. 근데 그것은 선행사로 여깁니다. Gives 뭐야? Birth to alive. 그 한 스토리에 탄생을 주는 겁니까? 생명을 불어넣는 겁니까? 아무래도 생명이겠죠. 탄생은 좀 너무 너무 과하고 생명을 불어넣는 게 좀 더 좋겠죠. 이러한 어, interaction, interaction이겠죠. 왜 명사가 와야 됩니다. 이러한 interaction 어디 between artists 예술가들 사이에서 interaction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Can have unexpected 예상치 못한 결과가 생겨. 자, 콤마 ing가 오겠죠. 왜? 봐, 콤마 ing 자동이죠. 이렇게 이러한 interaction이 예술가들 사이 뭐 미술, 음악, 음악, 뭐 문학, 문학, 예술 이런 거 자기들끼리 막 의사소통 상호작용하잖아요. 이런 상호작용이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나. 근데 그것은 뭘 또 만들게 돼? 또 예술 작품을 만들게 된 거죠. 아까 말했지. 분사구문인데 피피인데 명사 와 안 와? 못 와요. 따라봐요. PP 다음에는 명사 못 와. 아, 반말하지 말고요. 못 와요. <laughs> 지가 그래놓고. 그러면 이 예술 작품 뭐야? 이거 what 안 되죠? 이거 선행사가 있잖아. 선행사 있을 때는 선행사 있을 때는 선포가 돼 와 못 와. <laughs> 오, 좋았어. 이거 오면 안 돼요. 네, 명의 that이죠. 맞나요? 맞긴 뭐가 말아. 이거 관계대명사지. <laughs> 관계대명사 이게 선행사고 관계대명사 주관대입니다. 그래서 왜 이 have라는 동사가 과, 어, 복수가 왔죠? works거든. works. 예술 작품들입니다. 복수입니다. 그래서 강한 시각적 또는 청각적 또는 감정적 영향을 끼친다. 얘들아, have influence on 뭐야? 뭐뭐에 영향을 끼치다. 자, music drawn by drawn on the canvas. 캔버스 즉 캔버스 위에 그려진 미술 아, 음악. 음악은 어떻게 역할하다 이거는 뭐죠? Play a role이잖아요. Play a role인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어디에 있어서? 창조에 있어서. 이는 뭐뭐에 있어서. Some artwork이죠. 맞죠? 예술 작품입니까? 맞나요? 네. 자, 이 음악이 어디 미치는 이 visual art, 시각 예술에 미치는 음악의 영향은 can be best seen. 가장 잘 보는 거야, 보여지는 거야. 예, 수동태죠. 가장 잘 보여질 수 있다. 뭐와 함께? 바로 표현주의자 작가인 와실리 칸단스키. 와실리 칸단스키는 연구했어. 뭐를 연구했어? 법을. 그리고 어떻게? 경제학을 연구한 거죠.
그리고 was successful in his law career. 그의 법률가로서의 경력에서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그가 in his early thirties, 삼십 대 초반에 he had an unusual visual experience. 아주 독특한 시각적 경험을 해요. 많은 동안 얘들아, during은 안 되죠? while ing. 많은 동안 모네의 이런 건초더미라는 이 haystack을 보고 나서 보는 동안에 아주 에, 영적인 경험을 하는 거죠. He was influenced by, be influenced by 뭐야? 뭐뭐의 영향을 받다. 뭐에서? 그 와그너의 로헨그린이라는 그 멜로디로 영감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가 온 거야? 이 사람이 시각과 청각의 어떤 그 자극이 함께 온 거죠. 나는 색깔을 봤다. 내 눈 바로 앞에서. 그거 말합니다. 그런 또 느꼈다. As if 뭐죠? 마치 뭐뭐인 듯. 아주 거칠고도 강력한 그러한 라인, 선이 자기 발 앞에 나타난 걸 느끼는 거죠. 마약을 한 건 아니겠죠? <laughs> 그렇게 as a result, 결과적으로 he 뭡니까? give away는요 그거야. 공짜로 주는 거. 기부하는 거야. give up이겠죠. 그의 법, 법, 어, 법조계의 경력을 포기했죠. 뭐 하기 위해? 미술을 공부하기 위해서. 칸딘스키에 있어서 음악과 예, 어, 색깔은 were closely tied. 색깔과 음악은 긴밀하게 연결되어진 거죠. 수동태. 자, 그의 그림에서 예를 들자면 노란색은 어떻게? Is linked to. 해봐. Is linked. 뭐뭐와 연결되어 있다. With the sound of trumpet. 뚜뚜뚜뚜뚜뚜뚜뚜. 트럼펫 소리와 노란색이 연결되어 있고 이것은 말하는데 병렬 구조였죠. 얘들아, 뭐가 사라졌니? Is linked가 이게 없지. 병렬 구조. 뭐가 없다고? Is linked가 없다. 같은 거 뺀 거예요. 뭐와? 첼로의 그것 that이죠. 이거 뭐죠? 따라해봐. 앞에 나와 있는 앞서 나온 명사를 반복해서 말하지 않기 위해 쓰는 예, 대명사 이 that입니다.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올 거라 봐요. 지금 딱 읽어보니까 어떻게 가장 난이도가 있죠. 게다가 in addition, 아까 furthermore와 같은 표현이죠. 특정 그의 그림에서 특정 모양들은 자, 수동태입니다. 게다가 뭐 돼요? 예, 수일치가 여기 아니 여기 어차피 복수네. 특 그의 그림에서 특정 모양도 어떻게 특정 감정과 연상이 되죠. 연관되다. 이 associate 위에 나오는 linked하고 유사합니다. 자, 이런 triangle 삼각형은 어떻게 represents죠. 미쳤다. represent 하면 이걸 또 엑스해야 되는데 반대로 하고 있네. aggressive feeling은 매우 공격적인 감정을 나타내고 사각형은요, 매우 차분한 감정을 나타내죠. 지금 뭐가 동사 없어요. 이게 없죠. 역시 병렬 구조입니다.
알겠어요? 병렬구조. 그때 매번 every time은 접속사입니다. 매번 each time도 마찬가지 접속사입니다. 매번 그가 stroke하죠. 붓질을 하는 거라. 캔버스에 그의 붓으로 붓질을 할 때 he must have 피피인가 might have 피피입니까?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might have 피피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답은 might have 피피요. 책에 보면. 그래서 뭐 의도했을지도 모른다. 여러분, intend는 뭐예요? intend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지죠. Turn a series of the musical note. 바로 이 series of가 연속된 거야. 연속된 음악 그 음계를 어디로? 시각적 형태로 나타내는 거죠. 맞죠? 자, melodies reflecting colors and shape. 색과 모양을 반영하는 어, 멜로디. 멜로 음악가들은 또한 어떻게 have found 현재 완료. Inspiration 즉 영감을 발견했죠. 어디에서? 그, 그 뭐, 화가로부터 그리고 그들의 작품들로부터. 모네 모데스트 무소르스키는 작곡가였어. 근데 그 유명하죠. 뭐냐면 be famous for his uh, description. Subscription <laughs> 구독이야. 예, 뭐의 묘사죠, 묘사. 뭐의 묘사? 그의 음악의 칼라를 묘사한 것으로 유명한 작곡가야. 그의 가장 빈번하게 연주되는 피아노 작품들 중에 하나가 바로 Pictures at a Exhibition인데 전시회에서의 그림들인데 이것은 작곡되어졌어. 자, in an effort to 뭐라고 그러죠? In effort는 뭐뭐 하고자 하는 노력으로. 뭐에다 노력으로? 사로잡고자 노력으로. 뭘 사로잡아? 그가 느꼈던 것. what이죠. 선포관대. capture는 타동사입니다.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없어요. felt는 또 타동사로 느낀 거죠. 없어요. 그러면 그가 느꼈던 것 선포관대가 적절하겠네요. 뭐에 대해서? 바로 한 예술가 친구가 이름이 빅토르 하트만이라는 친구 이름의 친구의 예술가 친구의 그림들에 대해서 그가 느꼈던 그 감정들을 포획하고자 잡고자 사로잡고자 하는 노력으로서 작곡된 게 바로 Pictures at a Exhibition이에요. 친구의 그냥 그 이름도 그림 이름도 뭐야? 전시회에서 봤던 그림이죠. 그 미술 그 음악 작품이. 자, 하트만은 죽은 거야. 그의 삼십구 세라는 좀 어, 어린 나이에 요절했죠. 자, after 자, 분사 구문입니다. After visiting a memorial입니까? 이거는 추모죠. 추모 전시회를 참여하고 나서 무솔스키는 작곡을 했지. 그 피아노 suite, 피아노 어, 모음곡을. 근데 열 개의 악장으로 된 거죠. 그 묘사하기 위해서 뭘 묘사하기 위해서? Each of the Hartmann's painting. 그 전시에 전시되어 있던 그 하트만의 그림을 각각을 다 표현하는 거야. 그 열 개 정도 됐겠죠. 근데 그것이 어떻게 전시되어진 거죠. 전시하는 게 아니고 어디 전시회에서 전시되어진 그림들의 열 점들을 각각 열, 십, 십 악장으로 표현을 한 거야.
자, anyone입니다. Anyone who listens to 이거죠. 누구든 어디 그 이 아까 말한 이 열 개의 악장을 듣는 누구든 주어가 여기까지입니다. Can associate 연상시키다. 뭐를? 그 멜로디를 뭐와 associate A with B, A를 B와 연상시 연결 연결시키고 연상시키는 거죠. 그 음악을 듣자마자 누구나 어떻게 그 멜로디를 뭐와 연상시키죠? 그들이 하트만의 그림에서 봤던 거와 연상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맞죠? 자, 어, during은 이 전치사가 되기 때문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뒤에 주어 동사 왔죠? while입니다. 무소르스키가 어, 멜로디를 적는 동안 그는 must have 피피만 뭐뭐했음에 틀림이 없다. 뭐뭐했음에 틀림이 없다. 뭐였음에 틀림이 없다. 과거 사실 강한 추측입니다. 원했을 것이다. 그 그림에 있는 여러 가지 표현되는 스토리를 뭐로 into translate A into B, A를 B로 해석해내다. 그의 음악적 언어로 해석해내고 싶어 했을임에 틀림이 없다. 어, words living in melody and image. 멜로디와 이미지에서 살아있는 그 글들. A novel, 소설과 연극은 자주 어떻게 영감을 줍니다. 미술가들, 음악가들과 화가들에게. 예를 들자면 펠릭스 멘델손의 사람은 영감을 받았어. 뭐하고 나서 분사구문. 셰익스피어의 그 희곡인 어, Midnight Summer, Midsummer Night Dream이라는 걸 읽고 나서. 근데 그 나이가 열일곱 살이야. 그리고 뭐 시작해서 작곡하기 시작한 거야. 한 예술 작품, 미술 작품인데, 어, 음악 작품인데 뭐를 사로잡고자? 그의 마법 그리고 fantasy in Shakespeare's uh, imaginary world. 그 상상으로만 존재하는 그런 Midsummer Night's Dream이라는 그 희곡에서 등장했던 여러 상상의 환상적 장면과 그 마법의 장면들을 사로잡고자 그는 음악으로 작곡을 하기 시작했죠. 이것은 뭐가 됐어? 그의 유명한 작품이 되죠. 바로 어, 한여름밤의 꿈이죠. The Wedding March 다다다단 다다다단 다다단. 이 Wedding March가 one of the best known 가장 잘 알려진, 그쵸? 작품들 중에 하나죠. 그쵸? 뭐야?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입니다. 더 있나? 끝이죠. 어우, 대다야. 마크 샤갈이라는 사람 뭐뭐로 알려져? Who is 그죠? Known for. be 뭐로 알려져? Who is known for? 그의 어, 꿈과 같은 색깔, 아주 꿈꾸는 듯한 색깔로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한 샤갈은 또한 moved by, be moved by 이거 influence하고 똑같고요. inspire가 바꿀 수 있죠. 영감을 받은 거죠. 감동을 받은 거죠. move가 감동을 시키다거든요. 연극 바로 셰익스피어의 그 연극의 감동을 받았고 어떻게 그렸다. 뭐 그림을, 그렇죠? 맞나요? 이거 지금 과거 이 be동사와 이거 과거 물론 그 서로 다른 품사긴 하지만 하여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타이틀로 어 그 책 작품과 똑같은 타이틀로 어, 그 자기가 이제 작곡 아, 그림을 그렸죠. The figures죠. 모양. 그 그림에 나와 있는 여러 모양들은 뭐를 재현해냈어? 꿈꾸는 듯한 분위기죠. Circumstance도 분위기인데 이건 정황이고요. Atmosphere는 분위기도 되고 환경도 됩니다. 몽환적 분위기를 만들어냈어. 그 연극이 에서 보여지는. 비록 샤갈과 멘델스존은 서로 다른 시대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들은 둘 다 뭐야? 셰익스피어의 그런 어, 그 단어와 문장들을 어디를 표현했다? 그들만의 예술 작품, 예술적 언어로 표현했다. Artistic 예술적 언어죠. 이렇게 하면 그냥 문장이 끝나는 건데 이게 language 때문에 이거 가야 돼. 자, English word 영어 단어로 inspire라는 단어는 원래 뭐야? Originally meant 뭐뭐를 의미하는 거야. 뭘 의미해? Breathe, breathe in 이거 동사 와야 돼. 명사 오면 안 됩니다. 지금 to 동사이기 때문에 호흡을 들이쉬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공기 어때? 여기죠? 여기죠. 수동 여기 which is가 빠진 거죠. 맞죠? 그래서 들여 쉬어진 공기는 이게 진짜 주어요. Has to be breathed out. 내뱉어져야만 한다. In one way, 하나의 방식으로 또는 또 다른. 그래서 in one way or another. 하나든 또는 어떤 방식이든 어쨌든 들이쉰 공기는 다시 내쉬어야 된다. 캔딘스키와 무소르그스키와 멘델스존과 샤갈 모두 다 위대한 호흡하는 사람이죠. 어떻게 한 거야? 내쉰 거죠. 들이쉰 거는 뭐야? 영감을 영감을 받은 거는 breathe in이고 예술 작품으로 미술이든 음악이든 글이든 표현한 거는 breathe out인 거야. 그 breathe인 거야. 왜냐하면 그들은 turn A into B 뭡니까? 그들은 바꿨다. 뭐를? 그들의 호흡을 들숨을 예술품에는 날숨으로. 알겠나? 맞아요? 근데 그것은 우리를 자극해. 뭐하도록? 새로운 방식으로. 샤브는 삽, 삽방식? 삽 같은 소리가 자빠졌네. 새로운 의미입니다. 샤, novel이. 아마도 그들은 알고 있었어. We would interpret their works accordingly. 그에 따라 뭐 각각 예, according는 그에 따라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예술 작품을 만드는 사람들도 우리 인간, 보통 인간들이 그들이 만드는 예술 작품을 어, 우리의 느낌에 따라 해석할 것이라고 이미 알고 있었을 것이다. 마음에서 noticing 분사 구문입니다. 알아차리며 the melody, color, shape and the words influencing each other. 멜로디와 색깔과 모양과 그리고 이 단어들이 서로서로 각자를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아차리며 그에 따라 자기식으로 해석을 해낼 것이라고 그 창작자들도 과거에 생각했을지도 모른다.